아우, 씨. 덥다. 뭐 얼마나 대단한 걸 주려고. 오! 보라 유물이 나왔어요. 그 외엔 딱히 주는 거 없네요. 이거? 우와! 우와! 고생시킨 보람이 있었어요. 우와, 장족의 발전이죠. 그래도 두 번밖에 안 죽었어요. <laughs> 나 처음에 골렘 만나가지고 <laughs> 1시간 싸운 거 생각하면. 와, 소켓 3개짜리를. <gasps> 은검이었어요, 이거. 우와, 완전 짱. 그래. 3% 아드레날린을 획득이면 아드레날린이 좀 더 빨리 찬다는 건가요? 기절, 화상, 현기증, 표식, 출혈, 중독, 빈결, 중독, 화상, 공격력은 없나? 공격력 여기 낀 거 어디다 꼈는데? 이거 말고 공격력, 예, 이거 소켓이 3개 있어요. 근데 같은 종류가 3개가 되는 건지는 모르겠네요. 아드레날린이면 빨리 차는 거죠, 기력? 같은 거 3개가 돼요. 화상, 출혈, 표식? 그럼 표식하고 아드레날린하고 중독이요. 상급, 중독이 상급이 하나 있는데 이 중독이라는 게 제가 그냥 은검으로 때리면 은검에 독 데미지를 준다는 건가요? 아하, 그러면 도둑처럼 검에 독 바르는 거랑 같은 거네요. 일단 그냥 기본적으로 우리 상급이 있으니까 상급을 하나 낄까요? 상급을 하나 끼고 표식 2개?
껴보면 알겠죠 뭐. 출혈이다 뭐 걔네들이 현기증이 있어봐야 뭔 상관이겠어. 기절도 나쁘진 않겠네. 3개. 일단 중독을 하나 끼고요. 아, 표식. 마법을 빨리 쓰는 게 꽂고 보자. 우와, 은검을 업그레이드 했어요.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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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이그니 표식 강도가 있네요, 기본. 금화 추가에 출혈 발생도 있고, 뭔가 있어 보여. 이야. 아이, 좋아라. 수리 안 해도 되나요? 이거 처음에 받았던 그 갖고 다니던 처음부터 있었던 은금이거든요. 신난다. 고생시킨 보람이 있는데 할머니가? 이거는 물속인가요? 물속은 그닥 가고 싶지 않고 이거 배가 저쪽에 있으면 헤엄쳐 가야 되나? 헤엄쳐 가면서 설마 죽진 않겠죠? 기력이 쇠했다거나 너무 멀리 나왔다던가 뭐. 예.
Come on.
한번 가보면 되지. 가봐서 죽으면 뭐 돌아가든 딴 데로 가든 하고.
Hey there.
이게 못 지나가요? 얘는 이렇게 맨날 여기저기 걸리지? 왜 그래? 못 지나가는 것도 아니구만. 헤엄쳐? 배 따위.
얘네들을 잡아야 되는 건데요. 일단 우리 저장을 하고요. 저는 아, 그래요? 화약통은 어떻게 해요? 아, 나는 이걸 어떻게 열어보나 따보나 되게 저기였는데. 근데 발로 차면? 발로 더 차면? 더 차면? 안 터지는데요? 오! 우와! 이야! 짱이다! 오! 제가 죽게 생겼는데. <laughs> 저건 왜 안 터지고 저기서. 오! 아하. 어허허허. 너 하나 남았네. 이리 와. 어머! 잠시 깜빡했어요. 옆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 이야, 장족의 발전이네, 진짜. 괴물 둥지가
Rotfiend nest.
여기.
Needs to be destroyed.
한글러님, 안녕하세요.
I like that silver.
헉! 얘는 뭔데? 피 좀 있었는데. 어머나. 한 시간. 뭐 이런 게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그러고 보니까 가방에 점점 꽉 차고 있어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여기 퀘스트를 하고 받고 저쪽으로 가봅시다. 이 무기 다 팔아야 되는데 아까 그 아저씨, 대장장이 아저씨가 말을 아는 척을 안 해줘서요. 아무것도
Slow now. Whoa.
여기 가도 되는 것인가?
Run, Roach.
You'll choke to death on 3 pounds of steel.
근데 혹시 어디 쓰일까봐.
Oh. Oh.
아? 나 어디 가고 있지? 여기 상점 주인이 있고 이정표가 있고 여기는 이 정도면 파는 데가 없나?
Come on, Roach.
상인이 여기 어디 저 위에 여기 상인이 있네요. 무슨 상인인지
What?
갖고 있는 물건을 좀 보여주세요.
Show me what you have in stock.
오, 이분은 비싸게 받는 건가? 알 수가 없네. 이것도 유물이면 이런 유물은 놔두고요. 무기는 무거우니까 어차피 다 팔아야 되고. 셔츠는 웃옷 만드는데 하나 들어간다고 그래서 아까 하나 샀었거든요. 사고 쓰지를 못해. 오, 이분은 그래도 53골 주네. 분명히 110골까지 받을 수 있다고 써 있었는데.
이게 필요하던데, 4개가. 가방이 왜 이렇게 무거워졌죠? 여기 때문인가? 네. 이 망령가루가 4개가 필요하더라고요. 괴물 조직. 이건가? 제작 소재. 옷 만드는데 저게 필요했어요. 근데 일단은 이분은 분해를 안 해주시니까 팔기만 하고 가방이 좀 무거우니까.
So long.
이거 무기를 강화하고 뭐가 딱히 없네요, 여기.
That's it, Roach.
우린
It's you.
Come on now.
Witcher! John Vernon, remember? You saved me from the drowners. Was copless then. Now I'm my purse is bursting.
오, 이제 지갑이 터져나가.
Mm-hmm. With coin that belonged to the refugees. Vengeance tastes sweet.
I thought you'd come for your reward.
저런,
I'll gladly pay, mind you.
내 목숨을 구해줬다는 사실은 두말할 것 없지?
You saved my life, no two ways about it.
누구였지?
But if you're looking for a bruising, well, you'll find it.
두들겨 맞을 장소를 찾고 있다면 여기가 되겠지. 강기슭에? 누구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혹시 그 탈영병이었던 애 옆에 애들 죽여줬던 걘가?
Coin doesn't stink. Give it here.
There you are.
그치.
May it multiply in your purse. Now go.
돈이 최고지. 오, 11렙! 여기 있는 거 이거 주워가면 얘네들이 나 또 때리나요?
속공 치명타율이 2% 증가하고 속공 치명타 피해가 15% 증가한다. 몰빵! 인생은 한방! 더 할 수는 없군요. 딱히 찍은 게 없어서 여기다 꽂을 데가 없어요. 몰빵. 인생은 한방이죠. 짠! 여긴 상점 주인이 있고 우리는 저쪽까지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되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It just rains and rains.
이쪽으로. 오, 여기 마을이 꽤 큰데? 큰데 아무것도 없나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퀘스트는 다 하고 넘어오는 것 같아요. 처음 하는데 그런 재미죠. 추모의 글, 질병과의 긴 싸움 끝에 누가 돌아가셨네요. 여러분의 세상을 새롭게 그려내세요. 어떤 주제나 대상이건 캔버스 유화로 묘사하고 수수료를 받습니다. 직무 저작 장문 필경사, 송장 소환장 체포영장. <laughs> 빨리 처리해드립니다. 심부름, 숲의 악마, 위쳐, 나리. 그러니까 이거는 의뢰고요. 이것도 의뢰고요. 궨트 토너먼트! 이걸 가져가긴 해야 되는데 제 타입은 아니라서 궨트는 패스하고, 여긴 마을은 근데 딱히 뭐가 없나요?
Why?
여태까지 왔던 마을들 중에 꽤 큰 것 같은데.
Raining again.
그러면 퀘스트를 위쳐 의뢰. 벨련의 퀘스트가 있었는데? 아이, 다 놓고 왔네요. 여기 백색여인 16레벨, 실비 1렙인데. 헉, 다 빨갱이. 도대체 여기 레벨이 몇 렙까지인데 80, 35렙까지 있을까요? 그리핀 교단 장비의 도면을 찾자. 조지의 노트를 읽자. 내가 노트를 읽다 말았군. 딱히 할 쾌가 없네요. 여기 우리 원래 가려고 했던 여기를 가는데 소지품에 여기 보면 책들 있잖아요. 이것들을 한번 읽으면 버려도 되나요? 그러면 상인 만나서 받는 사람 있으면 팔아야겠어. 쓸데없이. 우와, 500고를 처음 넘겨봐요.
Happiness will come today.
저거는 엘프라고? 사람과 다른 점이 뭐가 있어, 엘프 양반?
I place my hope in the eternal fire.
딱히 없어 보이는데.
Ever heard the legends of the White Wolf?
우리 원래 쾌 하기로 했던 곳으로 가야겠네요.
Faster.
저 아래에 저건 뭘까요? 물속에 있는 이거. 밀수품이 여기 숨겨져 있대요. 오! 그렇다면 가봐야지. 잠수를 해서 우와! 녹색이란다. 전설 갑바 같은 걸 먹었어요. 또 있나?
Looks like rain.
저건 풀, 풀. 오. 이런, 우와. 헉! 네, 이런 gauntlet 언제 유물이었을까, 이게? 기억이 없는데. 우와. 여기에 뭘 키우냐면, 이그니, 이르덴, 엑시? 쿠엔을 여기다 꼽아놔서 아드. 쿠엔이 없네. 이쪽으로 돌아서 가야겠네요. 응? Why? 어째서? 꺼졌어요? 뭐지? 꺼졌어요, 그냥. 화면이.
내가 뭘 잘못 누른 것 같지도 않은데. 그리고 안 켜지네요, 이게. 스팀을 껐다 켜야 되나? 뭔가 되게 허무한데. 잠시만요. 지금.